자, 그러면 이런 관점에서, 영적인 관점에서 제가 중국 역사를 해석할 거예요. 자, 보세요. 자, 처음에 우주의 역사, 지구의 역사, 생명의 역사, 현생인류, 농업혁명, 요순시대, 하상주시대. 여기까지는 뭐냐면은, 여기까지는 희미하지만 삼중구조야. 그래서 이 사람들이 무슨 해도 신이고 달도 신이고 바다도 신이고 했을지 모르지만 신을 찾는, 하느님을 찾는 마음이 있다라는 거야. 아직 깨어나지 못해서 정확하게 유일신을 발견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비가 오면 그냥, 비가 너무 많이 오면 그냥 그 하늘이시여 그냥 좀 봐주십시오. 가뭄이 너무 심하면 하늘이시여 이번에도 좀 봐주십시오. 이렇게 하는 게 희미한 삼중구조예요. 그러다가 춘추전국시대가 와요. 춘추전국시대 둘 중에 하나예요. 한 가지는 뭐냐면 우리 공부했듯이 노자부터 시작해서 공자님, 그 다음에 맹자, 그 다음에 한비자, 이렇게 연결되는 라인이 있어요. 그 라인이 뭐냐면은 그 라인이 중국 역사상 최초의 오늘날에 우리는 종교라 그러지만 원래는 철학이에요. 철학인데 중국에서 생겨난 가장 위대한 사상이야. 그런데 제가 지금 뭘 읽어드리냐면은 오늘날까지 나와 있는 책 중에서 이게 한숙킹 신부야. 한숙킹 신부인데 세계적인 학자야. 전 세계 통틀어서 가톨릭에서 나온 최고의 학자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분이 돌아가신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최고의 책이야. 이분이 전 세계를 향해서 책을 쓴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봐야 될 게 있어요. 자, 이분이 유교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했는가 한번 보세요. 이거보다 더 위대한 해석은 없을 정도야. 아시겠어요? 이 정도 식견은 가져야 돼. 자, 그냥 듣기만 하세요. 여러분들 지금 책 보고 싶은 사람 있으면 나는 무엇을 믿는가? 한숙킹이에요. 이거 굉장히 전 세계를 강타한 책이에요. 나는 서양과 동양의 구별을 피상적이다. 서양이다, 동양이다 얘기하는 것은 핵심이 아니라 피상적이라는 뜻이야. 피상. 그까지가 피상적인 얘기다. 동서양 구분하는 건 별로 의미 없다.
중근동에, 중동에 기원을 둔 예언자적 종교들인 유다교, 그리스도교, 이슬람, 그리고 인도에서 유래하는 신비주의적 종교들과 나란히, 그러니까 중동에서 기원한 게 뭐예요? 유다교, 그리스도교, 이슬람교, 이 세 가지는 뿌리가 같죠? 뿌리가 같아요. 아브라함부터 뿌리가 같아요. 근데 그리고 인도에서는 힌두교, 그죠? 신비주의적 종교죠. 그것들과 나란히 중국에서 유래하는 종교들인 유교와 도교는 문화사적으로 대등한 가치를 지니는 독자적인 세 번째 종교 체제를 이루고 있다. 전 세계에서 세 번째다. 뭐냐면 우리 그리스도교를 중심으로 한 유다교, 이슬람교 하나, 그 다음에 인도에서 일어난 힌두교 그 하나, 그리고 나서는 중국에서 일어난 유교, 불교. 그 불교는 어디서 나왔냐? 불교는 인도의 힌두교가 8개 파를 갖고 있어요. 8개 파 중에 한 파가 불교야. 한 파 나온 게. 아시겠죠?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를 중국 종교의 전범적 인물은 예언자도 스승도 아니고 현인이다. 그러니까 노자, 공자, 맹자 이런 사람들 다 현인이다. 이런 뜻이에요. 예언자나 이런 사람들이 아니고. 신비주의, 차고 넘치는 신화들, 엄격하게 순환적인 사유방식을 지닌 인도 종교에 견주면 중국 문화는 냉철한 합리성과 역사적 사유에 의해 꼴지어져 있다. 여기서는 인도에서와 달리 역사 편찬이 매우 일찍부터 발전했다. 그러니까 중국에서 발생한 것은 굉장히 이성적이고 합리적이고 이런 게 나왔다 이거예요. 또 인도에서 나온 거는 신비주의적이라 이해하기 참 어렵다. 신비주의적이다. 아시겠죠? 나는 서방에서 유래하는 중국적 마르크스주의와 마오쩌둥 사상에는 공감을 느낄 수 없지만 그리스의 소크라테스 이전 시기인 기원전 6세기에 이미 발전하기 시작한 중국의 인본주의에는 깊이 공감하고 있다. 중국의 인본주의는 대단히 훌륭하다. 이런 뜻이에요. 이 인본주의는 중국 고대 문화의 마술적 종교성으로부터 합리성으로 전환된다. 그러니까 중국도 예전에는 마술적이고 신비적이고 이런 게 있었는데 이 노자 공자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정확하게 인간 이성의 바탕을 둔 합리적인 이런 사고로 바뀌었다 이거예요.
그래야 마침내 정신적 돌파가 이루어졌다. 역사, 예술, 문학에 지대한 관심을 쏟았고 그에 따라 학자, 문사, 지식인들이 중국 사회의 최상층으로 부상했다. 처음에는 많은 선생 가운데 한 사람이었던 공자 에게는 전통적인 신탁의 근원보다는 인간 자신의 도덕적 결단이 중요했다. 도덕적 결단이. 그가 깨어 일으키고자 한 것은 자연의 마술적 위력이 아니라 마술적 신비주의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고 인간의 도덕적 능력이었다. 인간답게 사는 것. 이게 중요하다 이게. 물론 나는 공자의 역행적 방향 설정에 물론 공자 자신에게서도 이 모든 것의 상위에는 능동적 권능, 규범, 법칙으로서의 하늘, 천이 자리 잡고 있으며 그런 까닭에 공자의 가르침은 단순한 도덕론이 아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걸 가르쳤지만 공자는 항상 그 위에 하늘이 있다, 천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천사상을 항상 강조하면서 가르쳤다 이거예요. 그래서 윤리적인 것을 갖다가 그 이상 초월한다 이런 뜻이에요. 인간, 특히 통치자는 하늘의 뜻을 파악하고 이행하려 노력해야 된다. 이 일을 하지 않으면 그는 정당성을 상실한다. 이것이 중국의 드물지 않은 역성혁명의 동인이었다. 아무튼 내가 공자 가르침의 인본주의적 지혜에 깊이 공감하리라는 것은 확실하다. 뭐야, 이 한숙행 이 신부가 중국의 인본주의적 이런 혁명에 대해서 깊이 공감한다. 인간이 정말 인간답게 살아야 되는 윤리적이고 도덕적이고 이런 가르침을 핀 거에, 공자가 핀 거에 대해서 대단히 감동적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인간은 동료 인간들 및 자연과의 조화로운 관계 수립에 애써야 하며 외적 행동 규범들의 테두리 안에서 모든 인간에게 인애를 베풀어야 한다. 인간다운 자애, 배려, 호의 말이다. 그리고 이런 의미에서 개인의 내적 쇄신과 국가의 외부적 제도의 개선을 위해 진력해야 된다. 공자에 따르면 평생 동안 내 행동의 원칙으로 삼아야 한 낱말은 서, 즉 상호성이다. 이 서, 상호성은 공자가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정식화하여 표현한 황금률의 압축이다. 자기가 원하지 않는 것을 남에게 베풀지 마라. 이는 오늘날에도 중국에서만이 아니라 인류 전체에게 참으로 근본 윤리를 위한 바탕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온갖 곳에서 너무 빈번히 자행되는 비인간성 대신 인간사랑. 아시겠습니까? 이게 그리스도의 황금률이나 같은 거다. 이런 뜻이에요.
좀 뒤늦게야 국가 종교로 자리 잡은 유교는 1912년 마지막 황제와 함께 몰락했는데 이것을 오늘날 다시 받아들이고자 하는 사람은 물론 아무도 없을 것이다. 자녀에 대한 부모의, 여자에 대한 남자의 영구적 지배. 무서운 얘기예요. 자녀에 대한 부모의, 그건 부모가 자녀를 지배한다. 또 남자가 여자를 지배한다. 그리고 전반적인 가부장적인 사회 질서는 미래가 없다. 이건 잘못된 거라 이거야, 유교에. 이건 잘못된 거야. 그러나 유교의 인본주의적 가치들은 여전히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다. 개인에 우선하는, 그러나 개인을 존중하는 떠받쳐주는 공동체, 사회의 주석인 가정, 대립이 아니라 합의를 통한 문제 해결, 그리고 개인뿐 아니라 사회 이상적인 도덕적 종교적 조화, 이 중국적 인본주의가 유럽의 계몽주의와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나와 가깝다. 그러니까 이 16세기 유럽에서 계몽주의가 일어났잖아요. 종교개혁과 함께. 이 계몽주의나 중국에서 노자, 공자, 맹자에 의해서 얘기되는 이런 인본주의나 똑같은 레벨이고 나도 거기에 전적으로 동감한다. 그래서 인간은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인간답게 살아야 한다. 이걸 갖다가 중국에서 강조한 바 있어요. 이걸 강조했는데 여러분들 이 시대에 태어난 사람이 누구야? 춘추전국 시대가 끝나자마자 나라를 중국을 통일한 사람이 진시황이에요. 진시황이 태어나가지고 분서갱유 사건을 일으켰다고. 분서갱유 사건을 책에 68쪽. 여러분들 이거 중요하니까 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68쪽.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러분들 보지 마세요. 그냥 들으세요. 68쪽에 보면 분서갱유 사건은 진나라의 승상 이사가 주장한 탄압책으로 실용서적을 제외한 모든 사상서적을 불태우고 유학자를 생매장한 일을 말한다. 그 다음부터 이제 어떻게 다 없앴는지 그 내용이 자세히 나와 있어요. 이거는 분서갱유 사건은 진시 황제가 일으킨 분서갱유 사건은 육신적이에요, 정신적이에요, 영적이에요. 모든 그 노자 공자님, 맹자님이 주장했던 사상 만들어진 서적들 이 모든 것들을 갖다 다 불태워버리고 그리고 나서 그거를 갖다 따라서 공부하고 이런 사람들을 다 죽여버리고 생매장. 이건 잘한 일이에요, 못한 일이에요? 그게 영적인 일이에요? 절대 아니죠. 삼중구조예요? 절대 아니죠. 이거는 자기의 아주 잘못된 정신에서 나온 거죠. 정신 중에서도 완전히 하치의 정신에서 나온 거죠. 그렇죠. 그 다음번에 여러분들 제가 설명해드린 뭐 있어요? 아방궁 기억나시죠? 아방궁 한 2만여 명의 여인들이 진시황이랑 같이 놀 수 있는 자리예요. 거기서 2만 여인의 여명의 미인들 뽑아가지고 매냥 놀고 먹고 그냥 매일 성적으로다가 그냥 탐욕돼가지고 이렇게 지내는 게 삼중구조예요? 아니 뭐예요? 몇 중구조예요? 이중구조지. 그것도 정신적으로는 완전히 낙후된 이중구조죠. 안 그래요? 그래요? 마스크 끼셨으니까 답변하셔도 돼요. 맞죠? 이게 황제예요? 자, 또 조금 더 보겠어요. 그래서 분소갱유 사건, 아방궁 사건, 거기 정리한 데 나오잖아요. 거기다가 X를 크게 그어야 돼요. X. X야. 그리고 위에 노자, 공자, 맹자 거기에 동그라미를 쳐야 되고. 그 삼중구조. 그 다음에 수나라. 수나라에, 다시, 중국을 통일한 건 좋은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고구려를 침공했지. 중국 통일한 다음에, 이제, 고구려 저거까지도 완전히 우리가, 침략해서, 중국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이래가지고 수나라가 고구려 침공했을 적에 고구려 장수 누구예요? 을지문덕이었었지. 그래서 살수대첩이 일어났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수나라가 고구려 침공한 거는 그 삼중구조예요? 삼중구조라고요? 절대 아니죠. 어떻게 남의 나라 중국 통일하면 그 나라만 가지고도 너무나 넓고 살기 충분하잖아. 근데 왜 또 고구려를 또 침공하냐고. 그리고 고구려를 침공한 게 삼중구조가 아닌 거기 하나님의 뜻이 들어가 있어요? 안 들어가지. 그러니까 수나라가 몇 년 만에 망했어요. 제가 거기다 적어놨잖아. 위에 보면 37 동그라미 나오죠. 37년 만에 중국을 통일한 나라가 37년 만에 망했다니까요. 대통령 되면 뭐예요? 4년 있다가 감옥 가면은 소용이 없지.
안 그래요? 집안이 뭐, 이제 튀었네, 어쩌고 그런다 그러지만, 진짜 조금 있다가 감옥 가고, 당신들 가족들까지 막 감옥 가고, 이러면 그게 지금 무슨 소용이 있냐고. 그러니까 몇 년 있다 벌어질 일을 알아야지. 중국을 통일해서 뭐하냐고 37년 있다 망한 걸. 그거 왜 망한 거야? 고구려 침략해다가 힘을 다 뺀 거예요. 그래서 망한 거예요. 자, 수나라 그러고, 당나라. 당나라, 시대 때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오십국 시대가 또 나오는 거야. 그러면 오십국이라는 게 뭐냐? 오십국이라는 게 중국의 무신시대야, 무신시대. 우리나라도 무신시대가 고려 때 무신정부 100년 있었죠. 이게 무신시대예요. 당나라 때 생긴 거야. 당나라 때 전국이 갈기갈기 찢어져가지고 지방의 세력들이 나타난 거야. 그 지방 세력들이 나름대로 다 그냥 자기가 대장이라 그러고 이런 식으로 나타난 거야. 그러면 무신시대가 도래해서 매일 서로 간에 싸매고 그랬거든요. 그러면 그 지방끼리 싸매는 게 잘한 일이에요? 나쁜 일이에요? 우리나라도 지금 지방 간에 서로 차별하고 이런 거 있죠. 어? 혈연관계도 그렇고 학교 관계도 그렇고 지역감정도 있고, 지역감정이 있어갖고 매일 싸움만 하는 거 삼중구조예요? 아니지. 그거 오십국 시대가 매일 이게 싸매는 거니까 이중구조죠. 이중구조니까 싸매지. 부부싸움은 괜히 하는 건지 알아요? 이중구조는 싸맬 수밖에 없어요. 부부싸움이라는 건 다 이중구조라 싸매는 거예요. 누구 하나 자기가 피 흘릴 사람 있으면 싸움 안 하죠. 남자가 힘이 더 세니까 산배한테 좀 매맞고 피 좀 나고 그래도 남자는 버티기 좋잖아. 그러지는 않고 남자라고 그냥 어디서 그냥 매일 비행정신만 날리고 자기가 힘 있다고 그냥 막 내던지고 그러니까 못 쓰죠. 그러니까 남자가 그런 힘 가지고 소용없는 힘이에요. 그거는 역량이 아니야. 참된 역량이 아니고 거짓된 힘이에요. 자, 그러면 당나라 때 X를 또 쳐야죠. X를 쳐. 그 다음에 기독교가 들어왔어요. 당나라 때. 당나라 때 기독교가 들어왔는데 무슨 교가 들어왔냐면 경교라는 게 들어왔어. 경교가 네스토리우스파거든요. 네스토리우스파는 뭐냐면은 인성과 신성이, 그러니까 예수님의 인성과 신성이 실체적으로 결합됐다고 얘기하는 게 가톨릭이에요. 근데 윤리적으로만 결합해 있다. 이게 얘기하는 게 네스토리우스 이단이라 에페소 공의한테 단죄받거든요. 근데 들어와도 이런 게 들어왔어. 그럼 동그라미에 X예요. 삼중구조가 아니야. X야.
그런데 이제 가톨릭 교회는 언제 들어오냐면 그 조금 더 뒤에 명나라 때 들어와요. 명나라 때 들어와. 가톨릭 종교 들어온 것은 동그라미 X예요. 에이, 그건 동그라미죠. 그 다음에 자, 송나라 보죠. 송나라는 동그라미 크게 쳐야 돼요. 중국 역사 중에서 송나라밖에 없어. 송나라가 이때가 뭐냐면은 산업 발전하고 과학 발전하고 문화 발전하고 아주 성리학 발전하고 전성기야. 성리학 때가. 송나라 때가. 그러니까 송나라는 아주 그냥 우리나라의 따지고 보면은 세종대왕 시대와 맞먹는 영조, 정조 그런 어떤 치적과 거의 맞먹는, 그게 송나라예요. 중국의 송나라. 그 다음에 이제 몽고 지배가 시작되는데, 몽고 지배를 몇 년 받냐면은 그 주구에 보면은 89하고 동그라미 쳤죠. 이게 89년 동안 받았다는 뜻이야. 제가 서비스로 그거 다 계산해서 해드린 거야. 89년 동안 몽고 지배 받는 거는 삼중구조예요, 뭐예요? 삼중구조예요? 몽고 절대로 아니죠. 이중구조지. 그것도 몽고의 그 낮은 차원의 이중구조지. 징기스칸부터 시작해가지고 오고타이 칸 다 이중구조예요. 남의 나라 침공하는 건 다 이중구조야. 그것도 낮은 차원. 자, X. 그 다음에 명나라. 명나라 때는 가톨릭이 들어와요. 그래서 동그라미 일단 좀 쳐놓을 필요가 있어요. 그 다음에 보면은, 정모요란, 그 다음에 병자호란이죠. 1627년에서 1637년, 10년간인데, 10년간 중국이 우리나라 쳐들어왔잖아요. 그래서 임진왜란 끝나고 우린 또, 청나라로부터 병자호란 이거 맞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삼중구조예요? 어? 그 지도자가 삼중구조냐고. 아니죠. 이게 인간답게 못 살았다니까. 또 이중구조라니까. 짐승과 같은 이중구조. 그 다음에 이렇게 이중구조로다가 많이 살으니까 뭐가 일어나냐면 아편전쟁이 일어난 거예요. 자기네들 잘났다 그래가지고 고구려 침공해가지고 을지문덕 장군에게 살수됐죠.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일 자꾸 벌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영국으로부터 자기네들도 당하는 거야. 남의 침공한 나라는 그렇게 받게 돼 있어요. 일본이 그래서 진주만 폭격 사건을 해가지고 처음에는 승승장구하는 것 같지만 거기엔 원주탄 맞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남을 무력으로 한 사람은 무력으로 당하게 돼 있다니까.
일본은 원초탄 맞은 거 잘 맞은 거예요? 잘못 맞은 거예요? 아니, 자업자득이죠. 자업자득. 그 다음에 아편전쟁 때문에 만든 게 뭐예요? 텐진조약이잖아. 이건 아까 설명해 드렸잖아. 텐진조약. 그 다음부터 이 아편전쟁부터 전 세계 관계로 다 연결돼요. 중국이. 그래서 이제 텐진조약으로 연결되고 조금 더 넘어가요. 그러면 청일전쟁이잖아. 그죠? 일본이 쳐들어오게 되고, 그 다음에 러시아, 프랑스, 독일이 삼국 간섭. 이거 이 나라들이 또 중국 간섭하고 침략하고. 그렇죠? 그런 가운데 중국 국민들이 대학생들과 함께 해가지고 일으키는 게 신해혁명. 정신 차렸어요. 이제 정신 차렸어. 우리 지도자들 나쁘다. 우리 절대로 저런 지도자를 따르면 안 된다. 신해혁명이 일어나고, 그러면서 중화민국이 생겼고, 그 다음에 1차 세계대전 끝나고 파리 강화 회의가 있었는데 보니까 중국은 이권을 하나도 못 받는 거야. 하나도 못 받고 계속 손해만 본 거야. 그래서 이거는 무효다 이래가면서 일어나는 것이 이제 그 오사운동이 일어나는 거야. 오사운동이 일어나는. 그러면은 신해혁명이 동그라미 X예요. X지. 아, 신해혁명은 동그라미지. 신해혁명은 동그라미지. 청일전쟁 X, 텐진조약 X, 신해혁명은 동그라미, 파리 강화회의 이건 X, 공산당 선언 이건 러시아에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근데 그 영향을 받아서 오사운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오사운동은 손문에 의해서 이제 일어나는 거니까 동그라미죠. 동그라미. 그 다음에 만주사변 X, 중일전쟁 설명할 필요가 없잖아. X, 2차 세계대전 X, 문화대혁명 하나 남았어요. 문화대혁명 하나 남았는데 이걸 조금 설명해 드려야 돼요. 382쪽인데 보다 여러분들 382 이게 적어요. 자, 제가 읽어드릴게요. 382쪽에 밑에서 10번째 줄. 1966년에 시작된 문화대혁명은 무산계급 문화대혁명으로 모택동에 대한 개인적인 숭배를 주장하는 세력들과 당권을 되찾아 혁명의 원칙을 지켜내고 과업을 완수하고자 하는 모택동의 조급하고 유토피아적인 의지가 결합되어 나타났다.
무산계급은 인민으로부터 임의로 그들의 적으로 규정된 무수한 사람들에게 무차별적 공격이 시작됐다. 계급의 적으로 몰린 수많은 과거의 혁명 영웅, 전문가, 학자, 민주인사와 군중이 수시로 학대와 고문, 혹형 등으로 비참하게 희생되었다. 정치혁명이나 경제혁명과 달리 문화혁명은 인간의 의식을 개조하여 혁명을 완성시킨다는 것이기에 더욱 자의적이고 근본적이며 과격한 형식을 띠게 되었다. 문화혁명의 전제로 1962년부터 시작된 사회개혁 운동이 있었다. 결국 뭐냐면은 문화혁명은 모택동 개인 숭배 사상이에요. 그래서 오늘날 그 김일성에 의해서 이렇게 신격화되는 이런 거랑 같은 거예요. 그래서 모택동의 말을 안 듣는다 그러면 문화대혁명이라는 이름으로다가 말을 안 듣는 사람이 똑똑하거든. 그러니까 이런 똑똑한 사람이 안 나타나도록 그동안에 공자님으로부터 나오는 사서 삼경의 책이라든가 여러 가지 유학서적들 이런 거 같은 거를 다 불태워서 없애버려요. 그리고 나서 공부하는 사람들, 똑똑하게 공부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다 죽이는 거야. 이게 1966년에 일어난 모택동에 의한 문화혁명이에요. 이 마오쩌둥이 부패 척결이라는 이름으로다가 완전히 지식인을 다 죽여버리고 이렇게 했던 게 문화대혁명이고, 그 다음부터 중국의 이제 역사가 오늘날 시진핑에 이르기까지 어떻게 되겠는가라는 건 최근의 현대 역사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보고, 중국의 역사 전체를 봤을 적에 말씀드린 바대로 공자님 시대 삼중구조가 있었고, 그리고 송나라 시대 높은 차원의 이중구조가 있었고, 그리고 손문으로 인한 삼민주의, 손문으로 인한 삼민주의고 이중구조지만 높은 차원의 이중구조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나머지는 90%가 삼중구조가 아닌 인간 이중구조, 그것도 낮은 차원의 정신이 이끄는 이중구조의 역사였음을 우리는 잘 볼 수 있었던 것이에요. 이해가 되십니까? 네. 시간이 다 가는데 중국 역사니까 두 번 설명해 드린 거예요, 제가. 집에 가서 한 번 더 책으로 다 읽어보시고, 읽어보시면서 하느님의 뜻이 있었던 곳이 어딘지 다시 한번 잘 들어보고, 오늘날 중국이 저렇게 지투니 지완으로 갈 거니 이렇게 하는 것이 다 하느님의 눈으로 보기에는 별로 의미가 없다. 경제대국, 군사대국만 돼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인권대국이 돼야 돼요. 인격대국이 돼야 된다고. 영성대국이 돼야지만이 참다운 대국이 될 수 있는 거고, 개인으로도 참된 인간이 되는 것이다. 질문 있으면 혹시 한 사람만 받. 혹시 있습니까? 아마 없을 거예요. 자, 마무리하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이제 다음 주에 또 일본 역사를 잘 출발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영감 주시기를 청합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